공직선거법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오영훈 지사가 오늘 법정에 출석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재판에서 공소 사실 자체가 사실과 맞지 않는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보도에 민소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11월 기소된 지 넉 달 만에 오영훈 지사가 법원에 들어섰습니다.
나오면서 할게요. 예.
지난해 지방선거 당시 모 사단법인 대표 A씨 등과 함께 상장기업 20개 만들기 공약 홍보를 위한 협약식을 열어 사전 선거운동 등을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오 지사. 검찰은 오 지사 등이 A씨 조직과의 거래 관계를 이용해 도내 외 업체 11곳을 해당 협약식에 동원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 협약식 비용 550만 원을 해당 법인이 지급한 것을 두고 오 지사가 정치 자금을 수수한 것으로 보고 오 지사와 모 사단법인 대표 A씨에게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도 적용했습니다. 오 지사와 정원태 제주도 서울본부장, 김태영 제주도 대외협력특보 등은 공약과 연계한 지지선언 양식을 만들어 배포하는 형식으로 당내 경선운동을 벌여 정상적인 여론 형성을 왜곡하고 경선 투표권 행사를 방해했다고 검찰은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오영훈 지사 측은 법정에서 공소 사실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오 지사 변호인은 앞선 공판 준비 기일 때와 같이 처음 만난 B씨와 사전 선거운동을 공모했다는 공소 사실 자체가 맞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지지선언 형식의 당내 경선운동 역시 자발적인 것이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A씨와 정원태 본부장, 김태영 대외협력특보도 서로 공모한 사실이 없다는 취지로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다만 경영 컨설팅 업체 대표 B씨는 공소 사실을 모두 인정했습니다. B씨의 변호인 측은 피고인은 당시 제주에 거주하고 있지 않아 업무적으로만 관여했다며 이 같은 행위가 선거운동이라는 인식이 부족했다고 법정에서 발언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이날 첫 재판 출석 후 혐의를 모두 부인한다며 성실히 재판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성실히 재판에 임하는 것이 도민들의 걱정을 끼쳐드리지 않는 문제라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재판에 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재판부는 다음 달 5일 두 번째 공판을 열기로 했습니다.
혐의 전체를 부인.
증인이 추가로 신청되면서 1심 선고도 당초보다 한 달 이상 늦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양측의 치열한 법정 공방이 시작됐습니다. KBS 뉴스 민소영입니다.